그러니까 성스러운 빛이 자랑하던 정의가 마침내 왔다 이건가. 홀드리, 서리한을 내려놓고 자비라도 애걸하라는 건가.
아서스, 순식간에 끝내주마. 그동안 너는 무수히 많은 생명을 고통스럽게 빼앗아왔지만 말이다.
곧 깨달으리라. 내 일이 끝나면 너는 자비를 구걸하겠지. 나는 거부할 테고. 고뇌에 찬 네 비명은 풀려난 내 힘에 대한 서약이 되리라.
조기 퇴근요? 조기 퇴근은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Five, four, three,
두고 보자. 용사들이여, 공격하라!
one.
물약?
홀드리, 너는 살려서 최후를 지켜보게 하겠다. 이 비참한 세상이 내 생각대로 다시 만들어지는 모습을
성필 모속?
Four, three, two, one.
빛의 가장 위대한 용사가 놓치게 하고 싶지 않다.
덧 근딜, 덧 근딜. 성견 성이.
Four, three, two, one.
역병. 드루이드 마스터는 역병. 법사 덧. 해제. 좀 해제 빠르다. 누가 이렇게 해제를 빨리 해요? 아직 해제하지마. 리레님 다시 와요. 어. 저거 네, 전부 해.
Four, three, two, one.
해제 좀만 천천히 해요. 왜 이렇게 빨라 또. 시련님 성이. 저 근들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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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들덧. 일파 뚫린 사람 힐업.
Four, three, two, one.
이거 지금 리치왕 많이 아픕니다. 창조다리 해제. 근들덧. <clears throat> 시리아님 오속.
Four, three, two, one.
성정. 알지청 유지청 눈속.
Watch your step.
흑마덧. 역병 와요.
Run out.
역병 푸른 노을.
Four, three, two, one.
해제 해제. 차이단 성이. 뚫린 사람 힐. 아까 죽었던 분들 버프 주세요. 근들덧. 덧 한 번 더 보고 나갈 겁니다. 이번에 딜이 좀 세네. 도지기사 고업도.
Four, three, two, one.
도지기사 성의까지. 덧 깔리면서 나와요. 안 깔렸네. 그냥 나와요. 뚫린 사람 heal up. 도지기사 heal up.
얼어붙은 껍질만 남을 때까지
도지기사 heal up. 도지기사 heal up. 도지기사 heal up.
어, 괴물 안 죽었네? 괴! 아, 나 죽겠다. 쫄디. 분노용 원딜. 분노용 두 번째. 저도 덩치 좀 크니까 근들들 칼끝들 잘해요. 세 번째 보기 눈속. 보기 눈속 볼 거. 안으로 들어올 준비하시고 원딜 구슬 다 쳐요.
너를 둘러싼 세상이 무너지는 것을 지켜보아라.
그거 님들 자극 까먹지 말고 수사 계속 주세요. 상균이 모습 준비. 해골에 뭉치세요. 원딜 쫄딜 상조 오수. 쫄부터 잡아. 쫄부터. 해골에 뭉쳐요. 빨리 해골에 뭉쳐.
One, 발키리여, 네 주인이 부르노라.
발키르 하나 둘 셋. 상계. 근딜 한 발 나올 준비하시고 사이단 성의 준비.
Four, three, two, one.
사이단 성의. 근딜 한 발 나와요. 파멸이에요 바로. 퀸인드고 다시 모여요.
Stop attacking.
동글만 동글하고 다이아만 좀 더 줘. 다이아만 좀 더 줘. 그래서 냄드들 그만. 냄드들 냄드들 발키리 둘 그만.
Stop attacking.
해골에 뭉쳐요. 지금 지금 해골에 뭉쳐요. 지금 해골. 지금 해골 보세요. 지금 해골. 상조다리 성의. 끌린 사람 힐업. 마말님 힐업. 발키리 세 번 보고 바로 상계.
Four, three, two, one.
바로 상계 준비. 셋, 둘, 하나.
Target you.
상계. 근들도 한 발 나와. 시리아님이고. 도지기사 성의 세대. 도지기사 성의. 이가면 안 들어가는 것 같다. 왜 이렇게 빨라? 끌린 사람 힐업. 동글만 좀 더 돼. 동글만 좀 더 돼. 이거 원딜 상계. 상계 하세요. 상계. 화면 보고 모이는 겁니다. 화면 보고. 시리아니 모습.
Four, three, two, one.
화면 보고 모여요. 모이세요. 나머지는. 해골 보고 모이세요. 해골 보고. 해골 보고 모여요.
발키리 스턴 넣고 하나, 둘, 셋. 하나 버리고. 시리아님 성의. 상계할 수 있는 사람 미리 상계해요. 아, 버리는 게 아니고 세 마리구나. 일 번 집이죠. 상계요, 상계.
Four, three, two, one.
Stop attacking.
상계.
Stop attacking.
동글 좀 더 딜, 동글 좀 더. 냄드 반대로 빼줘.
Stop attacking.
쌍주님 오숙, 성, 오숙, 오숙 준비. 오숙. 해골에 모여요, 해골에. 뚫린 사람 heal up. 해골 보세요, 해골. 해골 보세요, 님들. 해골 보세요. 이상한 데 있지 말고 해골 딱 뭉친 함정으로. 이번 발키리까지는 잡아야 돼.
Four, three, two, one.
상계, 상계 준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직, 아직 하지마. 셋, 둘, 하나. 지금 상계. 사이단 성의, 사이단 성의. 암사님 천찬 한 번만요. 짜오짜오 밖에 깔고. 암사 천찬. 짜오짜오 얼방, 얼방, 짜오짜오 얼방. 죽음의 기사 힐. 됐어. 이 번 지불죠. 삼 번도 떨고요, 바로 지금. 삼 번도 떨고요. 쌍조다리 성의 준비.
Stop attacking.
쌍조다리 성의, 성의, 성의. 다 외곽에 나와요.
Stop attacking.
안으로 안 들어갈 거예요. 뚫린 사람 heal up. 퀸이 천천히 나이스. 파멸 상계만 해요.
Four, three, two, one.
파멸. 파멸 깔고 밖으로 나갈 거예요. 파멸 근들 한 발 나와. 브루마스터님. 그래서 다 벽에 붙어. 벽에 붙어. 벽에 붙어. 점프 준비. 셋, 셋, 둘, 하나, 점프.
얼어붙은 껍질만 남을 때까지 네 놈을 알려주마.
상계 잘 하시고. 이거 안전하게 냄들 딜 안 해도 되니까 쫄딜 같이 해요. 법사들. 쫄 확실하게 잡고 갑시다. 자극 틈틈이 수사 줘요. 자극 아직 두 개 놀고 있어. 자기 쿨기 맞춰서 물약 드세요. 수사 자극 줘요. 틈틈이 계속. 지금 자극 쿨 놀고 있어요. 쫄 딜 안 밀리게 계속 쫄 딜해요. 오른쪽에서 나왔음. 세 번째 쫄. 안으로 들어갈 준비하시고 네 번째 쫄 곧 나옵니다. 네 번째 쫄 보직기사.
너를 둘러싼 무너지는 것을 지켜보아라.
안으로 들어오시고 한 발만 들어와요. 한 발만 들어와. 한 발만. 머리 조심. 한 발만 들어와. 한 발만. 구슬부터 딜. 시리아님 오숙성이 둘 다 준비. 셋, 둘, 하나, 둘 다.
Phase change.
한 마리 잡았고 나오면 한 마리 잡고 냄새 딜 할 겁니다. 가운데로 오세요. 가운데로 오세요. 가운데. 사이단 성에 한번 주고. 위에 새우 잡아요. 빨리.
저스를 심판하러 왔나?
새우 잡아요. 새우.
리치왕의 최후를 보러.
따라오세요. 해골 딱 붙어서 따라오세요.
오른쪽으로 따라오세요.
먼저 서리안의 소나귀에서 탈출해야 그렇지 않으면 나처럼 저주받아 이 가증스러운 검 안에 영원히 갇히리라.
잠깐 대기. 해골 대기, 해골 대기, 해골 대기. 따라오세요. 벽에 붙어서 따라오세요. 여기 대기. 지금 해골 따라서 구석으로 오세요. 이동. 지금 가운데로 와요. 가운데로. 가운데로. 잠깐 잠깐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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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벽에 붙어 있어봐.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상주님 성이 여기 해골에 딱 뭉쳐 있어요. 앞으로 점프. 이거 광폭 하나 했다.
희망이 사라진다.
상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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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계. 쫄딜 쫄딜 쫄딜. 드루이드 마스터님 푸른 노을 전부. 윤회 있나? 윤회 있으면 윤회해요. 윤회해요 그냥. 쫄부터 딜, 쫄부터 딜. 침수님 파멸 깔고. 그거 새우에다가 이금머위 새우 사군 뽑고 새우, 새우 한 대 쳐요. 자고 없어. 새우 한 대 치고 냄새 반대로 빼요. 암사님 분산 준비해주세요. 파멸 상계 해주세요.
Four, three, two, one.
근들 한 발 나와. 근들 한 발 나와. 파멸. 무지기사. 다시 딜. 바로 밟지마 밟지마. 나와 나와 나와. 말뚝딜 하세요. 말뚝딜 하세요. 말뚝딜.
Phase change.
이번에 쌍조다리 오, 아, 왜 이렇게 빨리 오냐 이거. 쌍조다리 들어가면 바로 오숙 줘요. 바로 오숙부터. 나오면 블러드.
아서스를 심판하러 왔노라.
가운데 오시고. 지금 해골 따라오세요.
리치왕의 최후를 보러.
반대쪽으로 돌게요. 아까랑 반대로. 일 따라오세요.
먼저 서리안의 소나귀에서 탈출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나처럼 저주받아 이 가증스러운 검 안에 영원히 갇히리라.
새우 계속 잡으시고. 위에 새우 잡아요. 새우. 이거 좀 빨리 갈게요. 빨리 갈게요 님들. 빨리 갈게요. 빨리 갈게요. 시리아님 오숙. 여기 대기. 해골 대기. 해골 대기. 해골 대기. 해골 벽에 붙어. 벽에 붙어. 벽에 붙어. 벽에 붙어요. 벽에 붙어요. 계속 왼쪽 이동. 이동 이동 이동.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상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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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계.
Run out.
냄드 반대로 빼주고 다 냄드 따라와요. 딜 하지 말고 냄드 따라와요.
Watch your
냄드 따라와. 냄드 따라와. 냄드 따라와. 뒤에 보기 보기 가오 쓰고 블러드 쓰고.
희망이 사라진다.
이금머위 전부 좀 빨리. 기마거세 이금머위 전부 좀. 드루, 드루이드님 요거 요거 전부. 아, 드루이드님 피넨드 전부. 요거 요거가 요거 요거가 리렐 전부. 이금머위 고억 준비. 내가 말하면 줘. 파멸 상계하시고
Four, three, two, one.
새우 좀 박아줘. 뒤에 상계 상계 상계. 사이단 성이. 사이단 성이. 이번에 새로 나오는 거 부정의 죽기님이 사군 뽑고 머리 위에 한 대 치세요. 머리 위에 사군 뽑고 한 대 치세요. 아가사님 일어나요 그냥. 일어나요. 전부 들어간 것 같은데.
사군 뽑고 위에 한 대 치세요. 없어요?
Phase change.
아, 이거 못 불렀다. 이거 들어가면은 쌍조님 바로 성의. 쌍조 성의.
아서스를 심판하러,
가운데 그 저 따라오세요 일단.
리치왕의 최후를 보러.
오른쪽으로 갈 건데 잠깐만 대기. 지금 시리아님 성의 한번 주세요. 따라오세요. 빠르게 따라오세요.
먼저 서리안의 소나귀에서 탈출해야 한다.
앞에 대기. 앞에 터지면 가요. 새우 잡아요. 새우.
그렇지 않으면 나처럼 저주받아 이 가증스러운 검 안에 영원히 갇히리라.
따라오시고. 자극 좀 있으면 와, 자극 왔거든요. 수사 빨리 챙겨주세요. 앞에 대기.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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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앞에, 앞에 터지면 바로 가요. 파, 바로 와요. 바로 바로 와요. 바로 와요. 나가면은 상계부터 상계부터 가운데로 와요. 가운데로 가운데로 와요. 가운데로 통과해서 쭉 와요. 상계부터 상계부터 저 얼음 쪽으로 와요. 얼음 쪽. 지금 님들 얼음 쪽으로 다 와요. 파멸 피해서 파멸 피해서 얼음 쪽으로 다 와요. 새우 태풍 한번 밀어주고 쌍주님 무적 있으면 지울 준비해줘요. 저거 이쪽에 올 때 냉도 좀 오는 길에 냉도 좀 깔아주시고. 이거 죽음의 기사 사쿠라님 지금 위에서 저거 사군 사군 뽑고 위에 새우 한 대 쳐요. 새우 본진 안 터지게 도지기사 성의 써줘.
Four, three, two, one.
지금 죽탱한테 고혹 준비. 오 초 있다가
Run out.
후순돌 나가고. 지금 고혹 줘.
Watch your feet.
밟지마 밟지마 파멸 밟지마 파멸 밟지마. 한 번만 더 들어갔다 나오면 됩니다. 집중. 쌍조님 오숙 눌러요. 오숙.
Phase change.
한 번만 살아서 나오면 됩니다. 살아서. 시리아님 들어가서 바로 오숙 눌러줘요. 바로 암저 오숙.
아서스를 심판하러 왔다.
생존기 다 쓰시고 heal up 다 하시고 천천 아끼지 마요.
리치왕의 최후를 보러.
해골 따라와요. 일로 갈게요. 아, 이거 조금 벽에 붙지 마봐. 벽에 붙지 마봐. 저 해골 해골 잘 봐. 해골 잘 봐. 해골 잘 봐.
서리안의 소나귀에서 탈출해야 한다.
해골 잘 봐. 새우 계속 잡고.
그렇지 않으면 나처럼 저주받아 이 가증스러운 검 안에 영원히 갇히리라.
벽에 붙어 있어요. 대기. 대기 대기. 앞에 가지마. 가지마. 지금 빨리 와요. 해골 빨리 따라와. 해골 따라와. 해골. 이렇게 개빨리. 가운데로 와요. 가운데로. 반대로 넘어갈게요. 가운데로 와요. 일로 와요. 해골로 와요. 해골로. 오른쪽으로 갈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벽 대기. 벽 대기. 벽 대기. 따라오세요. 약간 대기. 대기 대기. 나가면 상계, 상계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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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계부터. 저 분산이랑 이런 걸로 새우 다 막아주시고 가까이 올 때 시리아 성의부터. 잡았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잘하네 님들.
어떤 의문도 남지 어떤 의심도 없다.
개빨리 잡았네? 나 이렇게 빨리 <laughs> 잡을 줄 몰랐는데.
너희는 아제로스의 가장 위대한 용사들이다.
아니 나 조기 퇴근할 거라 생각을 못했는데 님들 왜 이렇게 잘해요?
너희 앞에 놓아둔 모든 도전을 극복해내었다. 가장 강력한 종들이 너희의 무자비한 사격 앞에 쓰러졌지. 너희가 억눌렀던 분노 앞에 말이다.
오늘 약간 운전 마탱이 가게 잘했는데 님들 잘 따라와서 안 죽네요 다행히.
진정으로 정의에 이끌렸단 말이냐.
아니 이게 분명히 새우가 <laughs> 아니 폭탄이 없는 거 보고 갔다?
궁금하구나.
근데 폭탄이 떨어지고 있어. 이게 운이 맛이 갔나봐요.
볼드링, 훈련을 잘 시켰구나. 역사상 가장 뛰어난 군대를 데려오다니.
절대 잡기 싫어서 그런 건 아니고.
바로 내 손에 말이다.
근데 대정을
내가 계획한 대로구나.
이미 사군이 다 있어가지고 대정을 딱히 쓸 필요가 없었어.
의도는 아니었겠지만 희생물을 바쳤으니 합당한 보상이 있으리라. 이제 그들을 죽음에서 일으켜 스컬지의 주인으로 만드는 광경을 지켜보아라.
리치왕 try 몇 회 했지 우리 이거? 이공 이거 월트밖에 안 한 것 같은데?
이 세계를 혼돈과 파괴로 덮을 자들이다.
저번 주에 칠 트 했나? 저번 주 칠 트, 이번 주 오 트.
그들이 직접 아제로스의 몰락을 가져오리라. 그리고 가장 먼저 네 놈부터 처리하리라. <laughs> 상황이 참 재미있구나.
성스러운 빛이여, 마지막 축복을 내려주소서. 이 구속을 깨뜨릴 힘을 주소서.
아 이게 육 트째구나 지금. 님들 이거 <laughs> 로그 들어가니까 일어나면 딜해요. 로그 킬 타임 짧아지니까.
말도 안 돼.
윤회하고 술사들 윤회하고.
아서스 더는 없으리라. 네 징후에 소중한 생명이 희생되는 일은.
마침내 풀려났구나. 아들아, 다 끝났다.
아 아까 윤회 썼구나. 괜찮아요. 그래서 잡은 거예요.
응보의 시간이 왔다. 일어나라, 빛의 용사들이여!
일어날 준비. 일어나요. 빨리 딜해요. 물약 드시고 딜합시다.
양 앞에선 사자와 같은 나, 두려워하지 않는, 두려워할 수가 없겠지.
네, 수고하셨습니다. 연합 체결자 코스. <laughs> 진짜 사수호자네.